저는 예전에는 모든 걸 기억하려고 무던히 애를 썼습니다. 그래서 위성도 목사 하면 기억력 하나는 끝내줘. 저거 다 기억해. 그런 이름으로 불렸습니다. 기억은 직장 생활을 할 때도 업무상 충돌이 있었을 때 저를 보호할 수 있는 방파제였습니다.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마다 늘 기록을 남겨놓았습니다. 그것이 저를 지켜낼 수 있는 스마트한 전략이었습니다. 그런데요, 하나님이 작정하시고 그 좁은 길을 걷도록 부르시면요, 그 기억력 아무 쓸모 없습니다. 바보가 됩니다. 그럴 때는 내 기억이 아니라 나를 잊지 않으시고 나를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으셔야 됩니다. 습관적으로 제가 하는 게 있습니다. 뭔가 서로 기억이 다를 때 카톡을 막 뒤지면서 내가 9월 3일 날 이렇게 이야기했고 너가 대답했잖아, 이렇게 스스로를 몰고 갔는데, 제가 요즘에는요 카톡을 자주 지워버립니다. 그리고 어떤 일이 생겼을 때, 아, 그렇군요. 그러면 저희 뭐 같이 해결해 보죠. 미안합니다. 내가 나를 돌아보겠습니다. 그러고 넘어갑니다. 그런 문법이 세상이 보았을 때는 미련해 보일지 몰라도 우리 주님이 보실 때는 너무 사랑스럽고 자랑스럽고 안아주고 싶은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.